연예인 대회 예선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레인보우 스타즈의 공격으로 먼저 시작합니다. 자, 인수 선수가 리딩 가드 역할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요. 페인트 존에서 첫 번째 슛 시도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상대 코트 넘어가는 거 쉽지가 않군요. 바깥쪽에서 패스. 자, 이 패스 연결이 초반에는 좀 약간 매끄럽진 않은데요.
네, 슈팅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정진운.
자, 부드럽게 올라가네요.
<laughs> 정진운 선수는 좀 체공 능력 좋아서 덩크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였거든요, 사실.
네. 신장도 상당히 좋고요. 또 움직임도 상당히 부드러운 선수입니다.
네. 네.
하루 이틀 농구하는 선수 같지 않아요. <laughs> 네.
<laughs> 사실 뭐 전 소속사에서도 같이 이제 농구를 많이 하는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었는데, 네.
그렇죠.
이 농구 사랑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여욱한 선수. 골 밑에서는 골밑 싸움은 아무래도 좀 박광재 감독이 나오면 좀 정리가 되겠죠.
근데 나오면 반칙이라서 이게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명색이 프로 선수였는데 애들 싸움에 어른이 끼면 안 되죠, 이거는.
<laughs> 반칙 맞아요, 사실. 네.
<laughs> 네.
<laughs> 한참 어른이죠. 아, 저는 그렇게 되면은 좀 레인보우 스타즈도 감독 출전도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코칭 스태프가 화려하죠. 뭐 김태훈 코치에다가 또 천은수 코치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둘 다 국가대표였기 때문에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 한번 좀 그런 식의 좀 멤버 출전도 한번 가능하면 어떨까 싶은 좀 기대도 해봐야겠네요.
네.
자, 저희가 또 오늘 또 특별한 손님을 모셔봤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패션 프로 서포터즈 노현태 씨 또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공연 잘
네, 잘 봤습니다.
네, 아유, 거리신 래퍼 노현태라고 합니다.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좀 급조된 멤버라고 저희 들었었는데요.
네네.
네,
저희 멤버가 이제 노현태와 박기량, 아리아리걸스라고 이제 고고스 프래밀리 여자 연예인 야구단 팀인데요.
네,
아,
원래 오늘 자선 경기라 해서 이제 박기량 씨랑 이렇게 다 오기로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올스타 전야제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게 겹쳐가지고 급하게 펀시코리아 시니어팀 모델분들을 연습을 하루 시켰는데 오늘 좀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열심히 했습니다, 일단.
네.
아, 잘 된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럼 연습은 시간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한 2시간?
어,
아, 얼마 안 됐네요, 정말.
네네. 네, 2시간 정도밖에 안 했는데 좀 어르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어린 또 친구들 모델들도 있고 해서 열심히는 했는데 일단 어땠어요?
음. 아, 저는 에너지 넘치는 게 보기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laughs> 저희 아리아리 같은 경우 또 음원 수익 같은 것도 좋은 일에 쓰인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네.
아리아리 그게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패션 크루 자원봉사 그 홍보 서포터즈인데요.
네.
저희 공식 인사법이 아리아리예요.
네.
그 아리아리를 이제 제가 음원을 내서 다원문화복지에 그 정보석 이사장님이 계시는 곳에 전액 다 기부합니다.
음. 아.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이게 공식 인사법이 공연의 내용이 전부 다가 그 인사법인가요?
네네네. 그러니까 저희 이제 자원봉사자들이 전부 다 이제 활기차야 아리아리 인사를 하고 이제 세계 온 세상 이제 세상 뭐 이런 선수들이나 다 오시면은 아리아리 하면서 인사하는 거거든요.
아.
아하.
인사법.
아. 그래 좀 약간 파이팅 넘치게
네네.
음.
네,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거군요.
네네네.
아, 네.
일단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저희가 화이팅이 넘쳐야 또 세계 선수들이 오거나 뭐 또 손님들이 오시면 밝게 맞이할 수가 있으니까.
네.
아, 여러 가지 의미가 있네요.
네네.
네. 지금 한창 또 바쁘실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또 성화봉송도 하시지 않나요?
네네.
네.
15일 네, 월요일 9시에 종합운동장에서 네, 저랑 박기량, 그다음에 또 안지영, 그다음에 정다혜, 이미비랑 댄스 가수하고 이제 저희 아리아리걸스 멤버들하고 한 16명이 뜁니다.
네. 네. 아.
오, 가보고 싶네요. 박진영 씨가 뛴다니까.
네네. 그리고
<laughs>
<laughs>
펀시코리아 모델분들도 플래시몹으로 갑자기 나타나실 거고요.
네.
아.
노현태 씨가 뛰는 건 별로 관심 없으신가요?
아, 네.
<laughs>
아, 처음 봤는데.
아니, 저는 이제 손대범 기자가 갑자기
아, 네네.
<laughs> 네.
지금 말씀을 하셔서 박기량 씨가 뛰니까 관심을 갖는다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요즘에 안지현 씨도 많이 뛰고 있어요.
<laughs>
네, 그렇죠.
아,
네.
정다혜 씨도 많이 뛰고 있고.
네. 잘 알고 계시죠? 역시나
아,
네.
손대범 기자는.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이 농구 중계해야 되는데 저 때문에 방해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저는 지금 마음은 올스타전 가 있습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분도 계시는데.
<laughs>
<laughs>
네.
저희가 네, 시간이 충분하다는 소식을 지금 또 듣기도 했었는데, 네, 그럼요.
아, 진짜요? 아, 이렇게 너무 오래 있으면 저희 농구하는 저희 팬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
저희 같이 계속 앉아서 보시죠, 같이.
아, 네, 감사합니다.
어떠신가요?
아.
<laughs> 또 이 아리아리 음원 수익 같은 경우도 좋은 일에 쓰인다고 하고 여러 가지 좋은 일을 하시니까 저희도 많이 홍보를 해야 하지 않을까
<laughs> 네네.
네.
싶어요.
네, 제가 그래서 일부러 여기 또 평창 티까지 입고 왔잖아요.
네. 아, 입고 오셨군요.
아.
네네.
네.
저희 자원봉사 평창 티입니다, 이게.
그럼 네.
음.
대회 기간 동안에 굉장히 바쁘시겠어요.
네, 일단 경기 시작하면요. 각종 경기 뭐 스키 점프, 뭐 강릉 아레나 체육관, 뭐 아이스하키, 그다음에 뭐 저기 뭐 쇼트트랙 뭐 가서 저희가 다 응원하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네.
아, 거의 뭐 시간을 쪼개서 활용을 하셔야 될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일단 박기량 씨 덕분에 이렇게 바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일단 계속 앞에서 선두 지휘를 하시니까 감기 같은 거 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네네. 네, 일단은 제가 단장 비슷하게 이렇게 단장 아닌 단장이 돼가지고요.
네.
네.
일단은 대한민국도 응원하고 평창 동계올림픽도 성공적으로 잘 치러졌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아, 정말 좋은 뜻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아리아리 어떤 좀 홍보도 좀 부탁드리겠고요. 마지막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제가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동계패럴림픽 아리 아리 요 하시면 돼요.
아리아리요.
예, 아리 아리 이게 아니고요. 요 V V Y Y.
<laughs> 아, Y.
아, Y.
내가 해볼게요. 되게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동계 패럴림픽 아리 아리 요.
아.
아우, 나이도 어리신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어렵네, 이게.
잘 안
잘 못
<laughs>
돼요.
따라해요.
몸이 안 움직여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동계 패럴림픽 아리 아리 요.
아리 아리요.
네, 아 이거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하신 거 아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아.
아, 네. 저 연습 좀 할게요, 저희도.
찾아보면 나와요. 네네. 아리 아리 요.
연습해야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밀알재단과 함께하는 연예인 농구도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저는 야구만 안 하고 지금 농구 됐으면 좋겠는데 키가 작아가지고.
<laughs>
<laughs> 아무튼 화이팅!
네.
아이비스포츠 화이팅!
감사합니다. 노현태 씨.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또 바쁘신 와중에 함께 또 만나볼 시간을 마련했고요. 여러 가지 이야기, 좋은 이야기 많이 또 들었습니다. 아, 그 사이에 또 많이 진행이 됐네요. 레인보우스타즈 7대6. 네, 진혼 현재 레인보우스타즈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노현태 씨가 정말 바쁘겠어요.
네.
네.
에너지가 넘치시는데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목 관리 같은 거를.
그럼요. 네.
추우니까.
날도 춥고 그리고 사실 동계올림픽이든 올림픽 기간이 생각보다 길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네.
짧은 기간에 이동도 많이 해야 하고 또 활동을 많이 하셔야 하니까 많이 피곤하실 거예요, 앞으로도. 네.
자, 경기 전에 저 레인보우 김태훈 감독 만나봤을 때, 아, 이 경기 100% 진혼이 이길 거라고 엄살을 피웠는데 진짜 엄살 맞네요.
네.
지금 11대 6이거든요.
<laughs>
속공 전개하는 거라든지 여러 면에서 짜임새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팩트 폭력을 또.
네, 근데 전날 연습 게임 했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네. 연습 게임이라는 것이 사실 이제 사회인 팀들 같은 경우에는 독이 될 때도 있잖아요.
백코트에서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막아줘야지.
하지만 이 팀 같은 경우는 준비가 잘 된 것 같아요.
속공. 파울을 하든지 막아줘야지.
아, 네. 박광재 감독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둘 중에 누구 1번으로 정하냐면 형이 1번으로 정한 거라고. 아니 내가 돌다가 그냥 안 돌고 그냥 지금 초반이고 해서 게임 뭐 코트 밸런스 맞추고 해야 되니까 많이들 돌려봐. 많이 돌리고 에러 없이 해봐. 에러 없이. 내가 항상 얘기하자. 에러 없이 에러.
바쁘네요. 좋습니다.
네.
네.
에러 하면은 속공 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자, 이번엔 천은숙 감독.
수비 좀 하고 수비 좀.
확실히 소통이 잘 돼요. 네, 이런 팀들이 활발할 수밖에 없죠.
제가 봤을 때는 진혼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전혀 컨트롤이 되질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얼마나 체계적입니까, 레인보우스타즈.
네.
박광재 감독이 뭔가 앞서 막 이야기를 했는데 아무도 안 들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laughs> 안 듣고 자기 얘기들을 막 했어요.
네. 이 표정이 이게 아닌데 <laughs> 그런 표정인 것 같아요.
<laughs> 반면에 천은숙 감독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좀 대표팀 같은 느낌의.
네. 네, 천은숙 감독님 선수 시절에도 여성부 대표하는 가드였고요.
그렇죠. 네.
또 김태군 코치 역시 해설위원도 그렇고요. 또 감독으로도 활동했으니까요.
네. 네. 천은숙 감독은 아시안게임 2연패잖아요.
네.
그렇죠. 2연패의 주인공이잖아요. 네, 대단합니다. 선수로 뛸 마음은 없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오늘은.
저도 뛰었으면은 중계하면 상당히 영광일 것 같은데, 네, 아쉽네요.
아, 그렇죠. 네.
저희 한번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또 중계석으로 모셔서 어떤 좀 선수로서 나설 마음은 없으신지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레인보우 스타즈가 계속해서 좋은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데 저희가 잠깐 잠깐 봤을 때도 정진운 선수가 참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죠.
네, 거의 뭐 대부분의 득점을 좀 해주는 것 같고요.
참 보기 좋은 게요.
네.
저렇게 농구를 하면서 계속 웃으면서 농구를 하는 게요. 그러니까 대회 자체가 물론 승부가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는 다 즐겁게 하면서 또 좋은 일에 또 힘을 쏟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저런 자세와 표정들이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사실 또 정진운 선수가 워낙 또 웃는 상이잖아요.
네.
얼굴 상이. 네.
저러면 같이 뛰는 사람들도 상당히 기분이 좋고요. 또 작은 파울 하나에도 서로 미안하다고 넘어갈 수도 있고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물론 승부가 걸려 있기는 하지만 또 좋은 뜻에 하는 대회니까요.
네.
네. 허인창 선수, 길었어요.
아쉽네요.
대한민국 또 1세대 래퍼 중에 하나죠. 허인창 선수. 외곽에서 짧았고요. 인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해외 팬들도 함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가로채기 좋아요.
일본 팬들의 반응이 궁금할 정도의 활약입니다.
왠지 30번이 스테판 커리를 의식한 30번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laughs>
체형도 그렇고 뒤에서 보면 작은 커리 같거든요.
네.
네.
지금 해외 팬들을 의식한 어떤 발언은 아니시죠? <laughs> 네.
영업 중입니다. 네.
아, 네.
<laughs>
아, 좀, 굉장히 고단수신데요.
네.
<laughs> 인수 선수, 그럼 마이네임의 멤버로서 지금은 또 이제 사회 대체 복무 중입니다.
그쵸.
바쁘게.
주말엔 쉬죠.
주말엔 쉬니까요.
네.
쉴 때 이렇게 운동도 하는 거 모습 되게 보기 좋네요.
그렇죠.
자, 베이스라인 타고 가면서 슛이 조금 짧았고요. 진혼의 어떤 말처럼 정말 이렇게 몸을 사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점수차가 많이 벌어지고 있고요. 이번 공격 기회 살릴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저는 여욱환 선수가 어느 정도 좀 실력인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그렇습니다.
네. 기회가 없네요, 여욱환 선수에게.
<laughs> 자, 리바운드를 좀 더 열심히 가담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진혼팀은.
네. 자, 일단은 리바운드 가담하고 여러 가지 일하는 게 사실 체력적인 부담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 힘들죠.
네.
그다음에 이게 이 경기를 지면은 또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신중해야겠죠.
<laughs> 짐 싸야죠, 바로.
네, 꾸준히 일부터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네.
반대로 레인보우는 공격을 좀 더 차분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한번 짧았는데 그런데 지금 <laughs> 공격이 계속 이어져요.
네.
패스 바깥쪽으로 인수 선수 살렸나요? 살려냈어요.
네.
아, 역시 팬들이 반응이 뜨겁네요.
자, 이번에도 네, 밀집된 지역을 좀 무리하게 뚫다가 또 끊겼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진혼팀 같은 경우는 지역 방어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리바운드 참여가 좀 늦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을 좀 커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살려냈군요. 지금 라인 근처에서.
아, 역시 이럴 때 또 진혼의 치트키를 쓰네요. 또. 네.
<laughs> 반칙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이러고 지면 망신이거든요.
네, 지금 통솔력을 잃은 감독 <laughs> 진혼의 박광재 선수가 나섰습니다.
네.
자, 이제는 코트 위로 나섰으니까 동료 선수들도 좀 이야기를 듣지 않을까 싶은데요.
박광재 선수 같은 경우는 센터인데도 3점 슛이 상당히 정확해요.
네.
요즘 트렌드가 3점 쏘는 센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약간 시대를 좀 빨리 태어난 게 아닌가.
<laughs> 네.
그래서 빨리 은퇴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이게 뭐 칭찬인지 아닌지 잘 좀 구분이 안 가는데.
그래서 대학 때부터 센터인데 3점 던진다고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지금 시대에는 오히려 칭찬을 받을 것 같은데 네, 너무 일찍 태어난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네. 아, 박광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학 시절은 오늘 저희 체육관의 라이벌 팀에서, 그렇죠.
그렇죠.
네, 활약을 했었죠.
연세대학교에서 나왔고요. 또 올스타전에서도 화려한 춤으로 <laughs> 네, 인기를 많이 끌었죠.
아. <laughs> 네, 화려한 뭐 다른 게 아니라 춤이었군요.
네. <laughs> 네.
네. 아, 역시 더블팀 가는군요. 박광재 선수에게.
어우.
아, 뭐 답이 없어요.
<laughs> 네.
그런데 반칙입니다. 인수 선수의 반칙. <laughs> 아, 진정해야죠. 지금 팬들 있어요. 네. <laughs> 굉장히 귀찮은 듯한 표정이에요.
<laughs> 네. 네, 박광재 선수 화나실 때마다 관중석을 한번 봐야 됩니다.
아, 네.
네.
침착해야 합니다. 네, 인수 선수의 팬분들 많이 와 계세요. 일본 팬분들도 많이 와 계시고요.
<laughs>
나윤권 선수도 나왔군요. 자, 선수 또 교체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레인보우스타즈. 약간 충돌이 있었나요? 네, 나윤권 선수 들어오자마자 반칙이에요.
<laughs>
<laughs>
이게 의욕이 충만하다 보면은 또 파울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아직도 힘이 남아있다는 증거고요.
네.
네. 블락 걸렸습니다.
아하, 실패 나왔어요.
네. 자, 박광재 선수 이용한 공격은 시도하지 않고요. 그리고 박광재 선수가 지금 반대편 빼라고 했는데 말을 전혀 듣지 않는 팀 동료들입니다.
네. <laughs>
네, 페인트 존에서 올라갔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잡았어요.
박광재, 박광재, 아우, 들어갔습니다.
아, 역시 샤킬 오닐이네요. 샤킬 오닐.
<laughs> 그렇죠.
네.
저도 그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멤버들 전체를 봤을 때는 거의 샤킬 오닐급이에요.
<laughs>
지금 체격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어우, 네. 레인보우스타즈 나윤권 들어오자마자 보여주네요. 박광재 선수가 백코트 하는데 한참 시간이 또 걸렸고요.
네, 박광재 선수 활용을 해야 될 텐데 공이 잘 전달돼야겠어요.
네. 안 되는군요.
네.
네. 자, 한번 이번에도 제대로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인수 선수 올라갈 때 반칙입니다.
어허, 파울이에요. 네, 상당히 거친 파울이 나왔거든요.
네네네. 빨리 일으켜야죠. 지금 인수 선수가 한 번 넘어지면요, 관중석의 반응이 뜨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 다 촬영 중이에요. 네. 일본 팬분들께서도 정말 많이 와주신 걸로 알고 있고요. 또 마이네임이 일본에서 많은 또 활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서 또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는 아이돌입니다.
저도 이제부터 평소부터 많이 좋아하려고요. <laughs>
<laughs> 네, 저는 뭐 원래 팬이었습니다.
네.
네. <laughs> 잘 들고 들어갔고요. 아, 역시 인수 선수네요.
자, 우리 인수 씨 팬 여러분들 많은 것 같은데 이번에 슛 들어가면은 박수 좀 많이 쳐주세요. 슛 들어가면.
네, 저 안내 방송은 제가 봤을 때는 일본어로 해야지.
네, 한번 통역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통역이 필요하죠, 지금은.
아, 네.
아, 깔끔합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 죄송한데 우리 난간에 기계신 분들은 좀 자리에 좀 앉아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아, 일단은 인수 선수가 두 개 모두 성공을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좀 자리에 앉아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 이게 플래시는 좀 터뜨리지 말아주시고요. 네, 그리고 담배는 밖에서 피세요. 네.
박광재, 진혼의 샤킬 오닐이 나온 상황에서 점수차를 좁힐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소방차입니다. 자, 진호의 반격입니다. 진호의 쓰리.
1쿼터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작전은 항상 같네요.
네.
투입하고 더블팀 들어가면 네.
더블 팀을 안 들어갈 수가 없죠. 네, 상당히 귀찮게 하는 수밖에 없고요.
28번 나영민의 파울.
<laughs>
다만 이제 걱정되는 건 저러다 파울이 누적되면은 자유투를 주게
네.
자유투 두 번째
되거든요.
그렇죠.
파울.
네, 그런 팀 파울 상황만 조심한다면은 충분히 박광재 선수를 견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박광재 선수가 자유투 라인에 서는 것을 레인보우스타즈 입장에서도 원치 않을 테고요.
그렇죠.
네.
워낙 슛이 좋기 때문에요.
자, 다시 한번 더블팀. 일단 계속해서 귀찮게 해주고 있습니다. 반대편까지 패스하니까 이상윤 선수가 바로 내줬고요. 박광재요. 샤킬 오닐. 아, 샤킬 오닐.
아, 네.
<laughs> 네.
선수들이 안 속네요. 네, 심판들이 안 속아요. 넘어졌는데 잘 안 되고 있어요.
네.
<laughs>
넘어져도 제 생각에는 뭐 속고 그런 건 없을 것 같고요. 아, 그러려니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아, 당연히 뭐 넘어지겠지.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갈 때 반칙. 박광재 선수의 반칙입니다. 반대로 이제 좀 약간 엄살 좀 부리면 박광재 선수에게도 반칙 얻어내는 것도 좀
진호 20번 박광재 첫 번째 파울. 팀파울입니다. 계속되는 자유투를
그렇죠. 저런 볼 조심해야 되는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시도하고 있습니다.
심판분들이 잘 견제를 해주고 있어요.
레인보우스타즈 김혁 프리스로 2.
<laughs> 아, 워낙 또 실력이 좋은 선수 유명하죠. 김혁 선수.
네.
또 칭찬을 하는 이런 장면 나오더라고요.
김혁 선수 팬 여러분들
네.
우리 동네 예체능 할 때는 덩크슛도 간간히 보여줬는데
몇 명 왔는지 좀 아는데 이번에 슛 들어가면 박수 좀 많이
네.
요즘에는 덩크가 가능한지 모르겠네요.
쳐주세요. 들어가면
그렇죠. 우리 동네 예체능 팀의 에이스였죠, 김혁
박수 치는 게 없어요?
그렇죠.
선수가. 네. 공격 리바운드 가져갔고요. 박광재 선수가 있었지만 리바운드는 상대팀.
계속되는 공격.
인수의 돌파, 반칙은 아니었어요.
대야말로 반칙이었습니다.
자, 빠르게 넘어와야죠.
권성민 달립니다. 나이스 패스.
안쪽으로 패스 연결, 골 밑에서 더블 클러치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좋았어요.
김인! 네.
자, 모처럼 리바운드도 잘 됐고요.
네.
세컨 찬스 득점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희중 선수가 득점을 했고요. 레인보우스타즈 얼마 남지 않은 1쿼터 시간.
아, 좋았어요.
아, 역시 인수예요.
아, 좋네요.
<laughs> 네, 멋지네요.
30번을 달 자격이 있네요.
아, 대단합니다.
네.
역시. 네, 제2의 스테판 커리라고 불릴 만해요. 역시. 자, 인수 선수의 득점이었고요. 박광재 선수가 앞에 있었지만 별다른 역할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네.
반대편.
트래블링이네요.
트래블링이네요.
네.
자, 좋은 센터가 있다는 건 외곽 찬스가 그만큼 많이 난다는 의미인데, 자, 선수들이 좀 많이 움직여주면서 찬스를 노리는 것도 진혼의 숙제가 될 것 같고요.
네. 아, 일수의 동점. 동시에 관중석 모두 일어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잘생겼네요. 자, 바깥쪽으로 패스가 돌아가고요. 선수들 1쿼터 막바지. 벌써부터 많이 지칠 시간입니다.
네.
네. 45도.
아, 좋았어요.
오, 투민!
자, 김혁 선수 좋네요.
아, 역시 에이스네요.
네, 23대 12로 또 앞서갑니다.
네. 자, 이 진혼의 어떤 엄살이 아니었음을 1쿼터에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